안녕하세요. 희돌이.
마루입니다.
자, 오늘은 예, 자, 학용품 같이 생긴 이 고무찰. 자, 문구점에서 되게 많이 간혹 흔한 겁니다. 자, 이렇게 하나에 거의 오백 원급이에요.
그런가요? 사본 적이 없어서.
자, 이렇게 하면은 되게 많이 들어있어요. 이렇게 엄청 많습니다.
개봉해보시면 색깔은 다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소개하지 마시고.
개봉박두! 엄청 많습니다.
다음에 고무찰흙이랑 개인 준비물만 있으면 끝입니다.
자, 오늘은 이쑤시개를 때문에 동물을 만들 거예요.
어떤 동물이요?
동물은 바로 아무거나 만들 겁니다.
상상의 동물 되나요?
아니요, 몰라요. 어, 용이에요. 깨끗이 해야
그리핀 캐스.
자, 그럼 희수님,
희수이님은 제 본명입니다. 부르지 마세요.
아, 죄송합니다. 마루님, 자, 그러면 이 색깔을 다 소개해주세요.
네. 네. 자, 첫 번째, 얘는 검정색, 얘는 회색, 얘는 갈색, 얘는 청록색 같죠? 아닌가? 청록색은 아니고 그냥 파란색이라고 칠게요. 다음에 얘는 초록색이고요. 얘는 보라색, 얘는 청록색 같은데. 여러분 지금 화면이 밝아가지고 파란색으로 보이고 계시지만 파란색인가? 파란색. 어, 색깔이 고무찰흙이 좀 진해가지고 구분을 잘 못해요. 그래서 빨간색, 여러분은 투명하게 보이겠지만 저는 거의 투명하지 않아요. 파란, 빨간색, 초록색, 연두색, 핑크색, 주황색, 이 색깔이 되게 많아요. 연주황색, 노란색, 황토색, 마지막으로 하얀색이 있습니다. 자, 자, 끝났고요. 일단은 이거는 접어둡시다. 이렇게 접을, 접어서 이렇게 준비물이니까 이렇게 다 놓을게요. 자, 그 다음에 개인 준비물은 저희는 이쑤시개를 챙겼는데요. 이렇게 이쑤시개, 이쑤시개는 여기다가 둡시다. 자, 지금 희도리님은 준비물 하나를 깜빡하고 안 가져오셨다 해가지고 준비물을 찾고 계시는데요. 그러면은 잠깐 멈췄다가 스킵하겠습니다. 멈춘 다음에 튼다는 소리죠. 자, 그러면은 잠깐 멈출게요.
아, 아, 제가 이거,
오빠 이거 틀어야 돼, 틀어야 돼, 틀어야 돼.
이거를 사러 왔습니다.
아니 이거 멈춰 있다고.
아니.
자, 이거 사러 갔다 왔습니다.
아, 뜯어냈네요.
아, 시원하게 개봉! 어, 아!
어?
어, 안 뜯어지네.
잠깐만. 도와줄게요.
잠시만요.
네.
자, 이 안에는, 어이구, 요 재료, 오징어 닮은 재료랑,
안녕. 자, 뒤에 뒷면에도 이렇게
요 장갑,
비닐장,
요 판, 어, 너무 커서 안 보이네요.
판.
죄송합니다.
자, 그러면은 판 깔고 다 준비하고 올게요.
판이 있습니다.
자, 다 준비를 마쳤는데요.
아, 자, 준비가 마쳤는데, 자, 그럼 오늘은 동물 만들기로 했으니까 동물 고고! 자,
비닐장갑은 두 개밖에 없어서 저는 안 끼도록 할게요.
자, 저는
뭐 만드실 거예요?
강아지를 만들기로 했는데 제가 이런 만들기를 되게 못해요.
아, 그러시구나.
자, 그러면 저는 검정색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거 색깔 나눴어야죠.
그렇군요.
저는요, 닭을 만들어 볼까요?
닭이요?
네.
흰색이요?
흰색, 검정색, 하얀, 아니, 하얀, 흰색, 검정색, 다음에 노란색이랑 빨간색만 있으면 돼요. 딱 네 가지 색. 네 가지 색으로 닭을 만들 수 있어요.
자, 저는 이 검정색만 쓰도록 하겠습니다. 검정.
검정색 조금 주세요. 저도 눈 만들어야 돼요.
검정색이랑 검정색을 우선 여기다 놓고, 또 여기에 이
저 빨간, 빨간색 좀 꺼내주세요. 빨간색. 얘 김 같아, 김.
흰색이 없어서 이 흰색이 없어서 흰색 같은 걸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흰색 맞아요. 이거 고무차는 원래 자, 약간 누렇게 보여요. 약간 검정색?
자, 여기 이게 있습니다. 자, 그러면
흰색. 다음에 나머지 색깔도 다, 다 꺼낼까요? 아닌가? 일단은 그럼 제가 필요한 색도 꺼낼게요. 자, 어, 네?
<clears throat>
왜 그러세요?
자, 그러면 이걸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필요한 노란색?
오, 달라붙는다.
달라붙어요?
<laughs> 달라붙어.
달라붙어요?
그럼 여기
그러면은 차라리 고무장갑을 벗고 고무장갑 위에다가 올려놓는 게 낫지 않을까요?
그렇습니다. 그럴까요? 이거 쓰세요.
자, 그러면은 이제 빨간색도 전 필요 없어요.
자, 자, 그러면 칼 이거 잘라보겠습니다.
손 씻고 오면 되니까요.
몸통을 만들려면은 그래.
희도리티비 나중에 나이나 그런 개인정보도 공개하실 건가요?
어, 네.
조회수가 좀 많이 나오면 개봉해야죠.
그렇겠죠?
자, 그러면 우선은 몸통은 돌돌돌돌 말아주겠습니다.
어? 검정색이에요? 그럼 저 이거 다 써도 돼요?
아니요.
안 되죠? 역시나 그렇군요.
자, 그 다음에는
자, 그럼 일단 자르겠습니다. 전 이쑤시개 필요가 없어요.
이쑤시개.
어, 잘 안 잘리네요. 이 상태로 그냥 손으로 떼버리죠. 이거는 얼굴이 될 거예요.
에, 어.
동그랗게 말아줍시다. 희도리티비는 잘 만들고 있어요?
네.
그런데 고무 찰흙이라 그런지 딱딱하고 모양이 잘 안 잡혀요.
찰흙은 잘 되는데.
응, 그러게요. 나중에 한번 찰흙 갖다 해봅시다.
네, 그러면 오늘은 그냥 대충 만들기로 하죠.
저 그러면은 조금만 띄어갈게요.
아야. 여러분들, 이거 자르기 힘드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띄어갈게요.
알겠죠? 어린이 여러분들 조심하세요. 물론 저도 어린이지만
어? 나이 공개?
아니요. 이참에 그냥 공개해버릴까요?
공개해버리면은 조회수가 확 줄을 거예요.
그래서
아니구나. 어, 우리보다 어린애들도 찍었잖아요.
그러니까 뭐.
상관은 없겠나?
자, 희도리티비의 희돌.
일단은
저는 열두 살입니다.
열두 살 누구죠?
열두 살. 이름은 비밀입니다.
아, 이름은 비밀이에요? 제 이름은 공개해놓고. 저는 그때 말했다시피 이름은 희수고요. 제 나이는 열한 살입니다.
정말 젊으신 분. 자, 그러면 아우,
자, 눈을 만들어줄게요.
되게 못생겼죠, <laughs> 여러분?
<laughs> 음.
자, 이제 이렇게 하고, 어, 안 돼!
눈을 만들어줬어요. 귀엽죠? 귀여워요? 나중에, 나중에 또 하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나중에 기회 되면은 희도리티비께서 비밀을.
엄청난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달라붙지 않게 떼주고, 떼주고
자, 이렇게 강아지 몸은 완성되었습니다.
조금 잘라.
이제 발을 칼 좀 주실래요?
어, 그런데요. 이렇게 하면은 눈이나 그런 거 붙여봤자 쓸모가 없지 않을까요?
아니요.
네. 여기도 칼이 있었네요. 얘로 쓸게요, 저는. 이만큼 띄어. 완전 닭 부리를 만들 거예요.
자, 이렇게 세 개를 떴습니다. 아!
어, 짱 많이 뜯었네요.
이러면 안 돼.
<laughs> 닭 부리를 만드는 게 작아서 힘드네요.
꼭요. 자, 여러분. 근데
이번에는 이천칠 년이니까요.
이천칠 년이면은 당년입니다.
귀여워. 정유년이겠죠.
당년.
나이가 어려서 그래요.
당...
제 동생이긴 하지만. 닭 부리를 만들었어요. 세 가지 생겼죠?
혹시 여러분 불닭볶음면 좋아하십니까?
<laughs> 안 돼요! 칠면조 만들지 말아요.
불닭볶음면에 나중에 제가 좀 더 크면
네. 네. 좀 더 큰 면이 아니라 나중에 되면서요.
찰흙에다가 불을 붙여서 파이어닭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 안 돼요. 그럼 제 닭다리가 없어지나요? 코키오가 없어지나요? 코코가 없어지나요? 이름을 아직 못 정했어.
네.
제, 제 닭이 없어져요?
네.
안 돼요. 머리카락 끼었네.
만들기 정말 어렵군요. 그럼 좀만 편집할까요, 여러분?
아니요, 그냥 편집하지 말고 해요.
자, 이렇게.
여러분 지겨우시나요? 네.
지겨우시다면 잠깐! 어. 잉, 자, 여러분!
저는 거,
자, 상상 속의 괴물 강아지 완성입니다.
저는 이제 닭을 거의 다 만들어 가는데요.
강아지라 했지만 괴물이 됐네요.
어이구.
참 못 만들죠? 그러면 이거는 우선 여기다가 냅두도록 하죠.
다 만들었어요. 귀여워요.
귀엽네요.
닭을 근데 쓰지를 못해.
자, 그러면 멈춰라 허이허이야!
쓰지 않아. 야!
어, 여러분, 자,
만든 작품을 이제
얼굴 공개를 지금 할까 말까 생각 중인데, 마로님은 예쁘신데 희돌이 저는 못생겼어요.
눈이 작아요. 저.
음.
그러면 일단 만든 작품명부터? 작품명?
자, 분명은 저는 괴물 개로 하겠습니다.
쟤는요, 귀여운 닭을 만들었는데요. 일단 가까이.
여기. 아,
응! 살려줘.
잔인하면 안 돼. 난 갈게.
얘는 나중에 뭐 연기할 때 캐릭터로 쓰기로 하겠습니다.
그럼 바이바이.
딱딱딱.
<laughs>